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이십오 년 전에 뭐 하고 계셨습니까? 뭐 교회 다니고 만수교회를 다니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또 다른 곳에 신앙생활 할 수 있기도 했겠죠. 이십오 년 전에 저는 뭐 했나 가만히 이렇게 돌아봤더니 저는 미국에서 유학 중이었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마침 아이엠에프가 터졌고요. 그래서 뭐 다른 모든 대부분의 유학생들은 어, 다 뭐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대부분 많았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는 그런 마음을 주지 않고 그냥 거기에서 남아 있어야 한다는 어떤 이런 마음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좀 너무 어려웠던 시기라 또 학업을 조금 중단하고 그리고 뭐 닥치는 대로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아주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을 했었는데, 물론 어, 그 당때는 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분명히 있었지만 가만히 이렇게 또 지나고 보니 또 그런 어떤 어, 경험들이 아니면 또 그런 어떤 어, 체험들이 지나고 보면 다 하나님께서 어, 또 주신 은혜였고 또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십사 년 전에는 뭐 하셨습니까? 자꾸 물으시니까 기억도 잘 가물가물한데, 예, 십사 년, 십사 년 전에 가만히 보니까 제가 예, 바로 이 교회에 부임하게 되었는데, 물론 어, 다 아시는 분도 있지만 또 모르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래도 아무튼 혼란과 혼난의 시기 가운데 참 많은 일이 있기는 했지만 하나님께서도 역시 그 가운데도 역시 거기 계셨고 또한 함께 하셨고 그리고 또한 이곳까지 하나님께서 또한 있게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에스겔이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의 부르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 역사하시는 이 순간을 가만히 보면 예, 그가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온 지 이십오 년이 되는 해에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에게 오늘 본문에 있는 환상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 특별히 예루살렘의, 예루살렘의 성전이 무너지고 난 십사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에게 오늘 본문에 있는 환상, 예루살렘에 대한 환상, 또한 성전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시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때쯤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을 부르셔서 이런 환상을 보여주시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일까?
아마 이십오 년이나 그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있던, 붙잡혀온 많은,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뭐 처음 이, 삼 년이야 어떻게든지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빨리 돌아갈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었지만 세월이 지나도 그럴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자 사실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어떤 이러한 실망과 아니면 또한 어쩌면은 어 그렇게 예루살렘이 또 무너지고 난 그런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아마 그들의 마음도 또한 그들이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도 그들이 아마 다 잃어버린 상태였지 않을까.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은 그냥 네, 자기들이 살던 어떤 성읍, 수도라는 개념보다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있던 곳이거든요. 이런 성전이 무너진 것을 깨닫고 난 다음에 그들이 과연 이 십사 년 동안, 동안이나 이렇게 지내오면서 과연 어떤 마음 혹은 어떤 생각을 갖고 그 바벨론에서 살아가고 있을까? 하나님께서 특별히 에스겔을 부르셔서 에스겔에게 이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그런 이런 환상과 또한 이런 비전을 심어주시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삶 혹은 어떠한 길로 가야 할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게 하기 위하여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이 성전, 예루살렘 성전 안에 지성소와 성전 혹은 또 그 뜰, 이렇게 예배하는 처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남쪽과 북쪽에 이 성전의 지성소의 크기와 비슷한 그런 크기로 방을 두 개를 만들라고 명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제사장의 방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성전 밖 북쪽 뜰로 데리고 나가 보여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예, 그 성전의 크기만한 그러한 예, 방을 두 개를 짓게 하십니다. 근데 하나만 지은 것이 아니라 북쪽과 남쪽, 남쪽에 또 동일하게 같은 크기로 이 방을 짓게 하시는데 이 방의 목적은 바로 제사장들이 머무는 곳입니다. 또 후에 나오겠지만 제사장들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제사를 드렸던 제물과 그리고 또한 그런 예배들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모든 그런 집기들이 그 안에도 담겨져 있는 그러한 어, 방들을 짓게 하신 것이죠.
이 방들을 짓게 하신 이유는 단순하게 제사장들이 머물 곳, 제사장들이 쉬는 곳, 제물을 갖다 놓는 곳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곳을 거룩한 자들이 있는 곳, 예배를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데, 그런데 예, 그것을 잘 보좌할 수 있는 그러한 성전을 짓고 혹은 또 그런 건물을 지어 거기에서 보존케 하는 것이 목적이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는 교회를 생각하면 교회 예배당만, 즉 예배를 드리는 이 처소만 거룩해야 하고 혹은 여기만 소중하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교회에 있는 모든 건물이 다 소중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 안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 밖에도 중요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예배를 드리려면 예배당에는요, 많은 공간들이 필요합니다. 그냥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렇게 의자 혹은 또 이런 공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또 음향을 담당하는 음향이나 또 영상실도 따로 있어야 되고요. 또 물품을 보관하는 그런 장소도 있어야 되며 봉사자들을 위한 공간도 곳곳에 잘 배치가 되어 있어야, 그래야 건강한 교회의 모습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이런 공간들이 다 어우러지고 하나가 되어서 바로 예배라는 그런 처소가 또한 교회가 이루어져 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뭔가 좀 잘 운영이 되지 않거나 아니면 또 잘못 삐걱거린다면 사실 예배가 온전하게 드려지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도 이 성전을 짓고 난 다음에 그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지성소나 성소에만 하나님께서 계시는 것이 아니라 그 성전 주변과 또한 그 안팎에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되어 지켜야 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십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특별히 끝절에 보면 이는 거룩한 곳이다 라고 선포하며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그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명하신 그 방에는요, 예, 층마다 삼 층 구조로 되어 있고, 그리고 그 층마다 방들이 다 가득해 있는데, 그런데 각 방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곳이라고 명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구별되게 사용하도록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지어진 그 방에는요, 다 똑같이 똑같은 크기로 지어진 것이 아니라 어떤 곳은 크기도 하고 어떤 곳은 작기도 하고 또 어떤 곳은 똑바로 지어지기도 했지만 어떤 곳은 조금 약간 네, 예, 틀려지게 지은, 사이즈가 다른 혹은 또 모양도 다른 그런 방들이 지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 예배하며 제사할 수 있는 거룩한 곳으로, 또한 특별히 그 장소에 머무는 사람들이 바로 거룩한 사람들이 머무는 곳이기에 그 장소를 거룩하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사장들은 그냥 이 머무는 이 제사장들이 만들어진 이 방과 그리고 또 그 공간은 그냥 단순히 그들이 거기에 앉아서 쉬거나 먹거나 아니면 또한 어떤 어, 어떤 교제를 위해서 만들어진, 물론 모험도 있겠지만 혹은 또 방법 어, 이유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예배드리며 또한 특별히 그것을 거룩하게 구별되어 먹는 음식이라든지 또한 무엇보다 구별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그곳을 사용하며 또한 그곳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어, 어쩌면 예배를 드릴 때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우리는 예배당을 떠나며 교회를 떠나서도 우리는 그리스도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치 제사장들이 지성소 안에서 성소 안에서 제사를 드릴 때만 제사장이 아니라 제사, 저, 그 성소를 떠나 그들이 이렇게 지성, 어, 바깥으로 나와서도 그들은 거룩한 제사장이며 구별된 사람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인 이 땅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예배를 드리거나 혹은 또 교회 안에 있을 때만, 그렇게 직분을 불릴 때만 우리가 거룩한 사람이 아니라 구별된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밖에 나가서도 혹은 또 세상에서도 우리는 이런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거룩한 예배자로서 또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떠한 길을 가야 되며 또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끝절에 보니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성전과 그리고 이 어, 예루살렘 성전과 그리고 이 제사장의 방을 구별하게 하기 위하여 예, 담을 치라고 명하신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담은요, 예, 물론 두께가 두껍긴 합니다. 그런데 그 크기나 담의 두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담의 중요성은 바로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데 그 목적과 이유를 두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물론 거룩한 것은 네, 담 안쪽에 있어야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 담 안은 바로 성전인 것이죠. 그리고 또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별된, 구별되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곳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한다는 이유는, 또한 구별해야 한다는 이유는 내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구별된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구별된다는 것은 또 혹은 또 구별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은 담 안에서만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아가며 밖에서는 어, 뭐 속된 것처럼 살아가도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담 안에 있는 것만 가치가 있고 담 밖에 있는 것은 가치가 없다라는 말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되어 우리가 이 안과 밖이 예, 똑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래서 나의 구별됨이 안에 있을 때나 밖에 있을 때나 크게 달라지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고 우리의 예배가 되고 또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서에 자주 등장하는, 사십 장 특별히 이후로부터 자주 등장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불러 하나님께서 이곳저곳으로 데리고 다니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십 장 일 절에 보면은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예루살렘, 아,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사십일 장 일 절에서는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되, 오늘 본문에서도 일 절에 보니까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사, 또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사십삼 장 사십사 장에도 계속해서 동일하게 시작됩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그러니까 그거를 어 바로 이렇게 예루살렘에 혹은 또 밖으로 나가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전에 이르고 모든 곳에 이 에스겔을 데리고 다니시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에스겔이 포로로 붙잡혀가서 예, 많은 사람들이 희망과 소망을 잃어버려 갈 때, 그런데 불구하고 이 에스겔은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았고 또한 하나님의 영으로 그가 살아, 충만하게 살아왔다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에게 환상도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어떠한 계획과 또한 어떠한 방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지를 오늘 이 에스겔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은 그의 삶 가운데 이렇게 비록 포로로 붙잡혀 왔지만 그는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갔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예배를 떠나서도 밖에서도 그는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하여 노력했으며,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과 본문을 잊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 사명을 따라 또한 주님의 명령을 따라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기 때문에 그가 어디에 있으나 또한 어디에 서 있어도 그는 항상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또한 주님의 말씀과 명령 가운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내 삶 가운데 정말 이 거룩한 것을 우리가 구별하여 내가 서 있는 곳은 또한 내가 어느 곳에서 일하든 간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믿음 안에서 거룩하게 구별되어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한 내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동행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방향과 길을 주께 맡기며 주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